엄마 저거 끓이고 왔어. 응. <laughs> 그거 안 돼. 우와. 응. 쭈쭈 트레인 만들고 있어? 지우가? 지우야 또 옮겨놓기 시작했어. 오잉? 누가 빵꾸뻥 했지?
지우가 짱구빵했지.
<laughs> 귀여워. 지우가 빵꾸뻥 했구나. 어? 그래, 재하야 그거 가지고 놀아. 지후는 기차 찾고 있는 중이었어? 기차 어디 있어? 기차, 그건 이오이오네. 기린, 기린. 지우, 제가 기린 찾았죠? 예쁘니.
엄마는 이가.
그래, 여기 누가 운전하지?
아빠.
그래, 아빠 아까 저거, 아빠는 이거 운전하고 있는데. 어짜, 아빠 데리고 와야겠다, 그치?
아니에요.
재하는 토끼 가지고 논대. 토끼한테 빨간색 동그라미 줬어, 재하가. 당근인가?
여기는
거기는 뭐 하지? 지우가 잘 생각해 볼래? 지우 생각 중이야? 거기에는 뭐 하지? 이거 해볼까? 이거 고리 빼서 해볼까? 응, 이거 고리 빼봐, 지우가. 아, 좋다. 아이, 자. 지우야 좋대, 저거 동그라미. 이거 고리만 빠져, 지우야. 좋아? <laughs> 좋구나. 마음에 들어? 지우야, 아이고야. 안 괜찮은 것 같아? 야, 배고픈가 보다. 야, 엄마가 맘마 줄게. 어디 갔다 왔어? 냉장고 갔다 왔어? 맘마? 알았어, 맘마 줄게. 맘마? 우리 재하 맘마 줘? 맘마? 응. 재하 맘마 응 했어.
마마.
맘마.
왜.
맘마. 지우도 맘마. 우와, 이건 뭐야, 지우. 뭐 만들어? 운전하는 사람이 없는데 누가 운전해?
아빠.
그럼 아빠 여기 있다. 아빠 빼서 거기 꽂아줘. 아빠 운전하.
여기도 이 아빠.
곰돌이 아빠. 아빠가 아니었어? 곰돌이 아빠? 그래, 반전. 곰돌이가 운전해? 아빠 곰돌이야? 야, 배고픈가 봐. 자꾸 냉장고에 가네. 맘마 먹고 싶어, 맘마? 어, 맘마?
응.
응, 맘마?
마마.
<laughs> 맘마. 아가 맘마 저기다. 곰돌이가 운전하네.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봐, 곰돌이가 운전해, 지우야?
빰빰.
빵빵 귀여워. 곰돌이가 운전하네. 맘마, 제가 맘마 줄게.